오늘 가을 꽃게 두 번째 동출이고요. 여기는 태안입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재밌게 해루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꽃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출원들한테 포인트 설명해드리고 안전사항 설명해드리고 지금 바다에 진입 중입니다. 아, 이쁘네요, 바다가. 영상 보시면 여기가 어딘지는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뭐 오늘은 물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가보겠습니다. 저쪽 왼쪽에는 펜션 쪽에서 동출 나오신 것 같아요. 여기 저쪽 오른쪽 초입에도 몇 분 계시고 한번 해봐야죠. 여기는 바다가 가까워서 몽산포는 너무 걸어가고 힘든데 여기는 가까워 갖고 저는 일로 좀 자주 다니는 편입니다. 여기는 동출을 해봤자 한 4-5명이 딱인 것 같아요. 10명 이상은 좀 아닌 것 같고요. 한 5명 정도면 동출하기는 좋은 포인트 같아요. 국포고요. 드디어 바다에 왔습니다. 헤드랜턴 한번 켜보고, 어제보다 물색 좋습니다. 아, 어제보다 좋다. 어제는 진짜 실망스러웠었는데. 아, 어제보단 낫다. 어제보단 물색이 나. 오, 학꽁치. 어? 아, 꽃게 방금 전에 있었는데.
돌아가셨네.
아,
돌아가셨어. 아, 참 안 좋은데 이거.
아니 어제도 이런 거 있었잖아요. <laughs>
진짜 크다.
야, 대박이다. 두 마리 아니야? 두 마리?
이야. 야, 진짜 크다 이거.
진짜 두 마리 같은데?
우와. 와, 사이즈 장난 아닌데?
부럽다. 으차, 나도 했어. 에? 예. 아, 좀만 들어오면 잘 보여요. 능력껏 해, 능력껏. 야, 꽃게 진짜 많다. 와! 오, 좋아. 사이즈 좋아.
근데 우리는 안 보여.
에이, 이거 원래 감으로 잡는 거예요, 감으로.
아니야, 이거 안 보여요. 봐봐, 이게 서치, 이게 봐봐. 이게 안 돼. 진짜 느낌으로 잡아야 된다니까, 이거.
와, 그냥 뭐 훔쳐길래 잡았더니 잡았어.
와, 대박.
아, 파고가 좀 있어서 나는 왼쪽으로 저 사람들 많은 쪽으로 한번 가봐야지. 저 사람들이 꽃게를 놀래게 해서 이쪽으로 오면 나는 그걸 잡는 거야. 우후. 아, 지금쯤 되면 한 10마리 넘게 잡아야 되는데 4마리밖에 못 잡았어. 어? 5마리째다. 우. 오, 6마리째다.
고기가 어디야?
아, 외포란이다. 놔줘야겠다. 너는 딴 사람이 잡을지 모르니까 멀리 놔줄게. 외포란이에요, 외포란. 아, 날 떠오길래. 아이고, 왜 안 빠져.
안 보여, 안 보여.
멀리 놔줄게. 이거 외포란이, 외포란. 오, 아. 슈. 아, 6개 잡는 줄 알았더니 외포란이네. 우후. 잡았다. 겁나 크다. 잡았다. 우후. 으차. 아씨, 컸는데. 아, 조금만. 아, 조금만 물색 나왔으면 대박일 텐데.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안 나올까요?
모르겠어요. 아, 여기 안 나올 땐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한번 전에도 한 20분인가 30분 나왔어요. 안 나오다가.
반조되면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제 바뀌니까. 와, 전혀 안 보인다. 진짜 느낌으로 가야 되네.
아, 이쪽으로 오니까 발이 밟혀.
가야겠다.
근데 못 잡았어. 아니야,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물색이.
그래요? <laughs> 우리가 더 안 보이는데. 완전 흑탕물인데 진짜?
이게 노안인 사람들한테 보이는 것 같아. 아니, 세 명 다 동갑이잖아요.
네.
80년대에는 잘 봐야지. 나 같은 사람은 못 보더라도.
아니, 우리는 아예 안 보여요. 이제 서치 때문에. 이게 우리가 안 볼 수가, 저 서치 때, 서치가 문제예요. 어제 그분 봐봐. 하나도리님. 장비가 좋으니까.
아, 계속 건디네. 오! 야, 바로 걸려갖고 밀었는데. 일타 쌍피. 응? 사랑하는 애들이었나 보다. 미안하다. 물색이 안 나와서 다른 동출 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나가셨어요. 좀 바다가 좀 조용해진 것 같아. 정말 많이 오셨었는데. 오늘 간조가 대략 한 9시 한 반 정도 되는데, 저는 한 30분만 더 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구나. 한 10시 되면 나가려고요. 어? 아, 계속 걸리네. 그래서 지금 바닷속 바닥을 긁고 다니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한 9시 10분 정도 됐는데, 간조 지나면 조금 물색 좋아지지 않을까요? 물색만 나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밟았다, 밟았다. 꽃게다. 아, 놓쳤어. 아, 큰 것 같았는데. 아, 너무 작다. 놓아주자. 가거라. 가라. 아. 오, 큰 거 있다. 아싸. 아, 물렁이야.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물렁이라니. 놔줄게. 가.
여기 있다. 사이즈 좋다. 제발 물렁이가 아니길. 물렁이 아니다. 좋아. 아이고, 가을 꽃게. <clears throat> 시간 나서 밤에 잠깐 왔는데 물색은 이렇게 커피예요. 근데 바닥 긁고 다니면서 잡았거든요. 이거 봐봐, 장난 아니죠. 이거, 야, 사이즈들 다 좋고요. 다음에 물색만, 오늘 물색만 나왔으면 나 여기에 만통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아이고, 다음에 한번 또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꽃게 해루질은 물색이 너무 안 나와갖고 그냥 간조 전에 나갑니다. 여기 오셨던 대부분 사람들도 지금 거의 다 나가셨고, 스킨팀들도 뭐 물색이 안 나오는지 다 나가자고 해서 나가고 그러네요. 뭐 내일은 뭐 나오겠죠 뭐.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잘라버렸어 내가. <laughs> 면 잘라버렸어. 아, 오늘 우리 동출팀 발음이 안 되네. 동출팀 조가입니다. 예. 아, 많이 잡으셨어요. 오늘 진짜 물색이 안 나와갖고 바닥 긁고 다니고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뭐 물색 안 나오고 바닥 긁은 거 치고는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아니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내일 다시 한번 기대해 보고 다음에 한번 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